자, 105번 가겠습니다. 서로 다른 자연수 3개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 A다. 그러니까 집합 A는 원소가 3개입니다. 자, 그럴 때 집합 B는 뭐냐면 이 원소들 저끼리를 곱한 수야. 곱한 수를 원소로 갖는 거지. 그래서 A가 이런 겁니다. A가 예를 들어서 A와 B와 C 서로 다르다 하자. 그리고 A, B, C 이렇게 이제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럴 때에 원소 중에서 그러면 얘를 서로 곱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서로 다르다는 말은 없으니까 A, B, C와 A, B, C를 곱할 겁니다. 그럼 A 제곱되고 AB 되고 AC 되고 그 다음에 AB 되고 그 다음에 B 제곱되고 그 다음에 BC 되고 그 다음에 AC 되고 BC 되고 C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작은 값이 16이니까 여기가 16이란 뜻이야. 얘가 16. 그 다음에 가장 큰 값 얘가 625 이렇게 되니까 C는 A는 얼마야? A는 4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25가 돼야지 625잖아. 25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얘를 했을 때 B의 원소는 5개잖아. 5개. 자, 그렇게 했을 때 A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니까 일단은 B를 구하라는 말이잖아. 지금, 그지? 자, 그러면 얘를 보세요. 얘네 둘이는 같아. 그지? 얘네 둘이는 같아. 자, 그러면 A제곱하고 C제곱이 가장 크고 얘가 있는데 그 다음에는 AC 또 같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가 같냐면 요 BC가 같아. 그지? 그지? BC가 같아요. 그러면 얘랑 지금 그러면 몇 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요. 근데 원소가 다섯 개가 되려면은 어느 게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쵸? 어느 게 같아야 되는데 A 제곱하고 AB하고 같을 수가 없어요. 차례대로 서로 다른 거니까 얘는 절대로 같을 수가 없고 AB랑 B 제곱도 같을 수가 없겠지. 왜요? AB랑 B 제곱은 얘가 다른 수잖아. A가 B보다 작은데 B 제곱은 B를 두 번 곱한 거잖아. 그쵸? 맞습니까? 그 다음에 BC하고 C제곱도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같을 수, AC랑 BC 절대가 같지 못해요. C, C가 같은데 A, B가 다른데 어떻게 같아지겠니? 그치? 그럴 수가 없잖아. 맞습니까? 자, 그렇게 되니까 같을 수 있는 거는 뭐다? B제곱하고, 그죠? B제곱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같을 수 있는 거는 B제곱하고 AC밖에 못 같아요. 왜냐하면 BC는 B제곱보다 크잖아. B하고 큰 수하고 곱했으니까. 그쵸? 그 다음에 AB보다 다른 거 비교를 했을 때, 얘는 절대로 같은 게 아닌데, B제곱하고 그러면 AC하고 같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얘를 둘이 곱했을 때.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결론은 B제곱하고 AC하고 같을 수밖에 없다.
이해하겠습니까? A제곱하고 AB도 같을 수가 없어요. 그죠? A, B가 더 큰 거니까 얘는 작은 거 두 개를 곱한 거잖아. 그죠? 그래서 같을 수 있는 AC, BC도 마찬가지로 CC가 있으니까 B, E, O, BC가 더 클 거고 AC보다. 그러면 같을 수 있는 거는 B제곱하고 BC하고 B제곱하고 같을 수 없으니까 B제곱하고 AC하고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A가 얼마였노? 4였고 C가 얼마였노? 25였으니까 얘는 100이다 이 말. B제곱이 100이 되는 거니까 B는 얼마다? 10이 된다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문제 참 잘 냈죠. 그죠? 자, 그래서 A는 얼마? 4, B는 10, C는 25입니다. 그래서 14하고 25하고 다 더하면 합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다? 39가 됩니까? 네, 39가 되겠죠.